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누구죠? 박스테파노입니다. 이번에는 짧게 짧게 가드릴게요. 단편으로. 이번에는 LG상사. 오늘 LG상사 이 무거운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1조가 넘는, 1조 맞나요? 1억, 10억, 1억, 10억, 100억, 1000억, 1조죠. 예, 1조가 넘는 상사가 상사란데 참 어이가 없다. 상사가 몇 프로 갔다? 17%. 오늘 고점이 17%. 눈에 보이시죠? 오늘 장전에 추천해드리고 17% 수익. 이해가시겠죠? 여러분들. 여러분 그냥 방황하지 마시고 VIP방으로 오세요. 그냥 하루만 하면 여러분들 하루 커피값, 1년치 커피값 하루만 다 뽑아. 한 달 경험해보세요. 한번. LG상사 편이었습니다. 긴말 안하고 짧게 짧게 해드릴게요. 우리 삼님 고맙고, 우리 밑에 링크 달아주신 예쁜님들 너무 고마워요. 박스테파노 VVIP 방으로 오세요. 하루에 커피값 한 잔이에요. 전 대놓고 그냥 광고합니다. 막 대놓고 그냥 광고할게요. 막 시원하게 제 스타일이 원래 시원시원한 스타일이니까 대놓고 날짜도 시원하게 드리고 시원시원하게 들어오세요. 네, 긴 말 안 드릴게요. 눈으로 직접 보시고 수익 나시면 되죠. 맞죠? 혼자 방황하지 말고 혼자 하면 심심하잖아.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이렇게 매매를 하시라고요. 이해가시겠죠? 좋잖아. 같이 매매하면 얼마나 좋아요. 매매도 같이 하시고. 또 주마고 허리 좀, 아, 쌤이 바로 바른 자세 하라고 했는데. 놀러 오십시오. 어디 누구한테 박스테파노TV의 VVIP 방으로 오시면 된다, 안 된다? 된다. 다른 거는 설명 안 드릴게요. 다른 건 앞에 유튜브 보고 다 공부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이해가시겠죠? 네, 박스테파노였습니다. LG상사 오늘 17% 수익 축하드립니다. 파이팅! 아주 뭐 남았는데, 너무 많은데. 이까지 하고 또 올려드릴 수 있으면 또 올려드릴게요. 네, 수익 축하드립니다. 파이팅, 파이팅. 네, 박스테파노였습니다.